어, 물질대사, 어, 사람의 그 대사량에 관한 얘기입니다. 사람 일부터 삼의 에너지 소비량과 섭취량을 나타냈는데 표는 사람 일부터 삼의 에너지 소비량과 섭취량이 그림과 같이 일정 시간 동안 지속됐을 때 일부터 삼의 체중 변화를 나타냈대요. 기역과 니은은 에너지 소비량과 섭취량을 순서 없이 나타냈어요. 일단 이, 삼은 변화가 없어. 근데 사람 일은 증가해. 어떨 때 증가하니? 섭취량이 소비량보다 많을 때지. 그럼 막대기가 긴 게 뭐야? 섭취량. 어, 낮은 게 소비량. 그 얘기야. 이, 삼은 어때? 섭취한 만큼 다 소비하니까 변화가 없어요. 이렇게 되는 거지. 그래서 기역. 동그라미 기역은 에너지 섭취량 아니고 지금 뭐 구했어? 소비량 구했지? 니은 삼은 에너지 소비량과 섭취량이 균형을 이루고 있다. 그러니까 어, 변화가 없는 거야. 그건 이도 마찬가지야. 디귿. 에너지 섭취량이 에너지 소비량보다 적은 상태가 지속되면 체중이 증가한다. 누구 보고 알 수 있니? 사람 일 보면 알 수 있지. 섭취량이 소비량보다 지속적으로 많으면 체중이 증가할 겁니다. 됐어요? 그래서 니은 디귿을 읽으면 돼.